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유익한 정보를 찾아 소개해드리는 건행백과 채널입니다. 혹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어지러움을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아침 시간이 뇌졸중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위험한 시간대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준비했어요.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의 아침 습관이 완전히 바뀌고 뇌졸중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이 영상에는 정말 유익한 정보가 가득 담겨 있으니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버튼과 좋아요를 먼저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뇌졸중 환자의 40%에서 50%가 아침 시간에 집중적으로 발생한다는 연구 결과를 아시나요? 심장마비도 마찬가지예요. 왜 하필 아침일까요? 오늘 그 비밀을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시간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뇌혈관을 지킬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을 배워가세요. 많은 분들이 아침에 일어나면 그냥 바쁘게 움직이기 시작하시죠? 알람이 울리면 벌떡 일어나서 화장실 가고 세수하고 밥 먹고 출근 준비하시나요? 그런데 여러분, 이게 바로 뇌졸중을 부르는 지름길이에요. 아침 시간은 우리 몸이 수면 상태에서 활동 상태로 전환되는 시간이에요. 이때 우리 몸에서는 엄청난 변화가 일어나요. 교감신경이 갑자기 활성화되면서 혈압이 급격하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걸 전문 용어로 아침 혈압 급상승이라고 불러요. 연구에 따르면 아침에 혈압이 55mmHg 이상 급격하게 오르는 분들은 뇌경색 발생률이 70%나 됐어요. 반면 혈압이 천천히 오르는 분들은 48%였죠. 이 차이가 생명을 가르는 차이예요. 그런데 더 무서운 건 따로 있어요. 아침에는 혈액이 끈적끈적해져요. 밤새 물을 마시지 않아서 혈액이 농축되거든요. 게다가 혈전을 녹이는 능력도 떨어져요. 아침 6시 30분경에 혈전 억제 물질이 최저치가 되면서 혈관이 막힐 위험이 최고조에 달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아침이 왜 위험한지 이해가 되시나요? 높아진 혈압, 끈적한 혈액, 막히기 쉬운 혈관. 이 세 가지가 한꺼번에 몰려오는 시간이 바로 아침이에요. 특히 뇌졸중을 경험하신 분들은 재발 위험이 일반인보다 6배에서 15배나 높아요. 10년 동안 추적 관찰한 결과 재발률이 26.8%에 달한다는 연구도 있어요. 그래서 아침 시간 관리가 정말 중요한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여러분이 당장 오늘부터 멈춰야 할 위험한 아침 습관들을 알려드릴게요. 혹시 이런 습관들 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첫 번째, 알람 울리자마자 벌떡 일어나기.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세요. 그런데 이게 정말 위험해요. 누워있을 때와 서 있을 때 혈압 차이가 크거든요. 갑자기 일어나면 뇌로 가는 혈류가 급격히 줄어들면서 어지러움이 오고 심하면 쓰러질 수도 있어요. 특히 70세 이상 어르신들은 20%가 이런 기립성 저혈압을 경험하세요. 기립성 저혈압이란 게 뭐냐면요. 일어섰을 때 수축기 혈압이 20mmHg 이상, 이완기 혈압이 10mmHg 이상 떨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뇌로 가는 혈액이 부족해져서 두통, 어지러움, 시야가 흐려지는 증상이 나타나요. 두 번째, 물 안 마시고 커피부터 마시기. 밤새 약 8시간 동안 물을 마시지 않았어요. 그 사이 우리 몸은 탈수 상태가 되어 있어요. 이때 카페인이 들어간 커피를 마시면 혈관이 더 수축되고 혈압이 올라가요. 연구에 따르면 경미한 탈수만으로도 혈액 농축과 혈액 점도가 유의하게 증가한대요. 혈액이 끈적해지고 점도가 높아지면 심장이 혈액을 순환시키기 위해 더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게 되고 이로 인해 혈전, 심장마비, 뇌졸중의 위험이 증가하는 거예요. 세 번째, 화장실에서 과도하게 힘주기. 특히 변비가 있으신 분들 조심하셔야 해요. 배변할 때 힘을 주면 혈압이 순간적으로 확 올라가요. 이게 뇌혈관에 엄청난 압력을 가하는 거예요. 배변 시 힘주기는 발살바 기전이라는 걸 일으켜요. 이게 흉곽 내압, 복강 내압을 급격히 상승시켜서 혈압을 순간적으로 높이는 거예요. 뇌혈관 질환을 가진 분들에게는 뇌출혈이나 뇌경색을 촉발할 수 있는 위험한 행동이에요. 네 번째, 아침 식사 거르기. 연구 결과에 따르면 아침 식사를 거르면 뇌졸중 위험이 3배나 증가해요. 우리 몸은 아침에 에너지와 영양소가 필요한데 이걸 공급받지 못하면 혈관이 더 취약해져요. 다섯 번째, 아침부터 격한 운동하기. 운동은 좋지만 타이밍이 문제예요. 아침에 혈압이 최고조일 때 고강도 운동을 하면 혈압이 더욱 급상승해요. 이건 뇌출혈 위험을 높이는 지름길이에요. 이제부터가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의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아침 첫 5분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알람이 울렸어요. 그런데 절대 바로 일어나지 마세요. 눈을 뜨셨다면 그대로 누워서 심호흡을 5번 하세요. 천천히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세요. 이것만으로도 급격한 혈압 상승을 막을 수 있어요. 심호흡이 왜 중요할까요?
느리고 깊은 호흡은 미주신경을 자극하고 심박 변이도를 증가시켜서 자율신경계의 균형을 부교감신경 우위로 전환시켜요. 이렇게 하면 교감신경 톤을 낮춰 혈압을 감소시키는 거예요. 그 다음엔 침대에 앉으세요. 여기서 또 2분에서 3분을 기다리는 거예요. 급하게 일어나지 마시고 침대 끝에 앉아서 발목을 천천히 돌려주세요. 이렇게 하면 다리의 혈액순환이 좋아지면서 기립성 저혈압을 예방할 수 있어요. 이제 천천히 일어나세요. 일어나셨다면 바로 물 한 잔을 드셔야 해요. 그런데 물의 온도가 중요해요. 연구 결과 16도 정도의 시원한 물이 가장 좋아요. 너무 차갑지도 미지근하지도 않은 온도예요. 200ml에서 300ml 정도면 충분해요. 왜 16도 물이 좋을까요? 연구에 따르면 16도 정도의 물이 탈수 상태에서 최적의 수분 공급을 달성하는데 가장 효과적이래요. 물 마신 후엔 5분 정도 호흡에 집중하세요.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박스 호흡법이 있어요. 4초 동안 숨을 들이마시고 4초 멈추고 4초 동안 내쉬고 다시 4초 멈추는 거예요. 이걸 5분만 반복해도 교감신경이 진정되고 혈압이 안정돼요. 실제로 8주 동안 매일 아침 명상을 한 사람들은 혈압이 평균 5.9mmHg나 떨어졌어요. 약 없이 이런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게 놀랍지 않으세요? 명상은 장기적인 스트레스로 인해 과활성화된 교감신경계를 이완시키며 이는 고혈압과 흔히 동반되는 불안 및 우울증 완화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요. 자, 이제 아침 식사 이야기를 해볼까요? 무엇을 먹느냐가 정말 중요해요. 뇌혈관 건강을 위해 꼭 챙겨야 할 영양소가 있어요. 마그네슘, 오메가3, 그리고 항산화 성분이에요. 마그네슘은 혈관을 이완시키고 혈압을 낮춰줘요. 연구에 따르면 마그네슘이 부족한 사람은 뇌졸중 위험이 높아요. 특히 고령층에서 흔한 만성적인 마그네슘 섭취 부족은 고혈압 및 뇌졸중 위험 증가와 연관성이 높아요. 미국 식생활 지침에 따르면 남성은 하루 420mg, 여성은 320mg의 마그네슘 섭취가 권장돼요. 어디서 얻을 수 있을까요? 시금치, 아몬드, 바나나, 검은콩, 아보카도 같은 음식에 많아요. 오메가3 지방산은 혈관벽을 튼튼하게 만들고 염증을 줄여줘요. 오메가3는 심혈관 질환 위험 요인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광범위하게 연구되어 왔어요. 오메가3는 고혈압 및 고지혈증 관리에 일관된 이점을 제공해요. 고등어, 연어, 참치 같은 생선을 일주일에 2번 이상 드시는 게 좋아요. 생선을 못 드신다면 호두나 아마씨도 좋아요. 항산화 성분은 혈관을 공격하는 활성산소를 막아줘요. 토마토에 들어있는 라이코펜이 대표적이에요.
라이코펜과 베타카로틴은 토마토, 당근 등에서 발견되는 지용성 카로티노이드 계열의 항산화 물질이에요. 이들 성분은 세포와 조직 내 과산화물에 대한 항산화 방어에 필수적이며 심혈관 질환 및 염증성 질환 위험 감소와 연관돼요. 그럼 구체적인 아침 식사 메뉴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토마토 달걀 요리. 토마토에 달걀을 넣고 볶아서 드세요. 토마토의 라이코펜과 달걀의 단백질이 만나면 완벽한 조합이에요. 여기에 통밀빵 한 조각 곁들이면 금상첨화예요. 두 번째, 연어 아보카도 샐러드. 연어에는 오메가3가 풍부하고 아보카도에는 좋은 지방과 칼륨, 마그네슘이 많아요. 이 둘을 샐러드로 만들어 드시면 혈관이 정말 좋아해요. 세 번째, 오트밀에 견과류와 베리 토핑. 오트밀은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고 견과류는 마그네슘과 좋은 지방을 제공해요. 블루베리나 딸기 같은 베리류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죠. 네 번째, 시금치 두부 된장국. 시금치는 마그네슘과 칼륨이 풍부하고 두부는 단백질과 칼슘을 제공해요. 된장의 발효 성분도 장 건강에 좋아요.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나토라고 아세요? 일본의 발효 콩 음식인데 여기에 나토키나제라는 효소가 들어있어요. 나토키나제는 발효 콩인 나토에서 유래된 효소예요. 이는 아침 시간대의 혈전 위험 증가를 상쇄할 잠재력이 있는 기능성 성분으로 주목받고 있어요. 나토키나제는 혈전의 주성분인 피브린을 분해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항죽상동맥경화증 효과와 지질 저하 메커니즘을 통해 뇌혈관 건강을 증진해요. 하지만 정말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어요. 나토키나제는 혈액 희석제와 함께 복용할 경우 출혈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어요. 따라서 항응고제를 복용 중인 환자에게 금기시되며 뇌졸중 고위험군 환자가 복용을 고려할 경우 반드시 의료 전문가의 엄격한 감독하에 결정되어야 해요. 이제 조금 의외일 수 있는 이야기를 해볼게요. 아침 양치질이 뇌졸중 예방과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 연구 결과가 정말 놀라워요. 구강 위생이 나쁜 사람은 뇌졸중 위험이 높아요. 왜 그럴까요? 입안에 나쁜 세균이 많으면 치주염이 생기죠. 이 세균들이 잇몸의 상처를 통해 혈관으로 들어가요. 그러면 혈관에 염증이 생기고 이게 동맥경화를 일으키는 거예요. 실제로 급성 허혈성 뇌졸중 환자의 혈전 흡입물에서 구강 연쇄상구균 DNA가 높은 비율로 검출됐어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입안의 세균이 뇌혈관까지 가서 문제를 일으킨다는 거예요. 구강 위생 불량은 치주염 및 충치를 유발하고 이는 전신염증 매개체의 방출을 통해 뇌졸중 위험을 상승시켜요. 또 최근 연구에서는 스트렙토코커스 안지노서스라는 입과 장에 사는 세균이 뇌졸중 생존자의 장에 많이 있었어요. 이 세균 수치가 높은 사람은 2년 내에 심혈관 질환으로 사망할 위험이 높았어요. 그래서 아침 구강 관리가 정말 중요해요. 양치질할 때 혀도 꼭 닦으세요. 혀에 세균이 많이 서식하거든요. 치실도 사용하시고요. 잇몸 사이에 낀 음식물 찌꺼기가 염증을 일으킬 수 있어요. 이렇게 입안을 깨끗하게 유지하면 나쁜 세균이 혈관으로 들어가는 걸 막을 수 있어요. 아침에 행하는 철저한 구강 관리가 단순한 청결 습관이 아니라 전신 염증 반응을 완화하고 뇌졸중을 촉발할 수 있는 세균의 혈관 침투 경로를 차단하는 핵심적인 혈관 보호 행위인 거예요. 많은 분들이 아침에 급하게 양치하고 넘어가시는데 3분 정도는 꼼꼼하게 하셔야 해요. 칫솔은 부드러운 걸로 사용하시고 잇몸을 마사지하듯이 닦으세요. 운동은 건강에 좋다고 다들 아시죠? 그런데 타이밍을 잘못 잡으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어요. 많은 분들이 이른 아침에 조깅이나 등산을 하세요. 새벽 공기가 좋다고 생각하시거든요. 그런데 이게 뇌졸중 고위험군에게는 위험할 수 있어요. 왜 그럴까요? 아침은 혈압이 가장 높은 시간이에요. 여기에 고강도 운동을 더하면 혈압이 더욱 치솟아요. 뇌혈관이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아침 혈압 급상승이 발생하는 이른 아침 시간대는 혈압이 자연적으로 최고조에 달하며 이와 동시에 뇌혈관 자동 조절 능력이 일시적으로 손상될 수 있다는 관찰이 있어요. 연구에서도 이른 아침 고강도 운동이 뇌출혈 위험을 높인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특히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해요. 그럼 아침에는 운동을 안 하는 게 좋을까요? 그건 아니에요. 가벼운 운동은 오히려 좋아요. 아침에 권장하는 운동은 스트레칭이에요. 5분에서 10분 정도 천천히 몸을 풀어주세요. 목을 좌우로 천천히 돌리고 어깨를 으쓱으쓱하고 허리를 천천히 숙였다 펴세요. 요가나 태극권 같은 부드러운 운동도 좋아요. 이런 운동들은 혈압을 급격히 올리지 않으면서도 혈액순환을 도와줘요. 그럼 달리기나 수영 같은 운동은 언제 하는 게 좋을까요? 오전 늦게나 오후가 좋아요. 기상 후 최소 3시간 이상 지난 후에 하시는 게 안전해요. 그때쯤이면 혈압도 안정되고 몸도 완전히 깨어 있거든요. 규칙적인 신체 활동은 뇌졸중 위험 인자 감소 및 재발 예방에 필수적이에요. 성인에게는 중강도 운동 150분 이상 또는 고강도 운동 75분 이상이 권장돼요. 주 150분 이상 중강도 운동을 하시면 뇌졸중 위험이 25%에서 40%까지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하지만 시간대를 잘 선택하셔야 해요. 여러분, 혈압 재보시나요? 많은 분들이 병원에서만 재시죠. 그런데 집에서 아침 혈압을 재는 게 정말 중요해요. 아침 혈압이 155mmHg 이상이면 뇌졸중 위험이 6배나 높아져요. 문제는 많은 분들이 자기 아침 혈압을 모른다는 거예요. 아침 혈압은 이렇게 재세요. 기상 후 1시간 이내, 소변 본 후, 아침 약 먹기 전, 아침 식사 전에 재는 거예요. 5분 정도 편안히 앉아 계시다가 재세요. 혈압계 커프는 심장 높이에 맞춰주시고요. 팔을 테이블 위에 편안하게 올려놓으세요. 측정할 때는 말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계세요. 그리고 한 번만 재지 말고 2분 간격으로 두 번 재서 평균 값을 기록하세요. 매일 같은 시간에 재는 게 좋아요. 그래야 변화 추이를 알 수 있거든요. 혈압 관리를 위해서는 생활 습관 개선도 필요해요. 충분한 수면이에요. 밤에 7시간에서 8시간은 자야 해요. 수면이 부족하면 아침 혈압이 더 높아져요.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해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몸에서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요. 이게 혈압을 올리고 혈관을 수축시켜요. 명상이나 심호흡, 취미생활로 스트레스를 풀어보세요. 친구들과 대화하는 것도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돼요. 당뇨와 고지혈증 관리도 필수예요. 당뇨병이 있으면 혈관이 손상돼요. 높은 혈당이 혈관 벽을 공격하거든요. 당뇨병 환자는 뇌졸중 위험이 2배에서 4배 높아요. 고지혈증도 마찬가지예요. 나쁜 콜레스테롤이 혈관 벽에 쌓이면 동맥경화가 생겨요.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려면 정제된 탄수화물을 피하세요. 흰 빵, 흰 쌀밥 대신 통곡물을 드세요. 콜레스테롤 관리를 위해서는 포화지방을 줄이세요. 튀긴 음식, 가공육은 가능하면 피하시고요. 대신 생선, 견과류, 올리브유 같은 건강한 지방을 드세요. 금연과 절주도 필수예요. 담배를 피우면 혈관이 수축돼요. 니코틴이 혈관을 조이는 거예요. 흡연자는 비흡연자보다 뇌졸중 위험이 2배에서 4배 높아요. 금연 후 2년이 지나면 뇌졸중 위험이 절반으로 줄어들어요. 5년이 지나면 비흡연자와 비슷한 수준이 돼요. 술은 어떨까요? 과음은 확실히 나빠요. 만약 술을 드신다면 하루 한 잔 이하로 제한하세요. 여러분, 오늘 정말 많은 내용을 다뤘어요. 처음에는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씩 천천히 습관으로 만들어 가시면 돼요. 가장 중요한 걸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아침에 급하게 일어나지 마세요. 누워서 심호흡 5번 하고 앉아서 23분 기다렸다가 천천히 일어나세요. 둘째, 기상 직후 16도 정도의 시원한 물 한 잔 마시세요.
200ml에서 300ml가 적당해요. 셋째, 5분 박스 호흡이나 명상으로 교감신경을 진정시키세요. 넷째, 뇌혈관에 좋은 아침 식사를 챙기세요. 마그네슘, 오메가3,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음식이요. 다섯째, 구강 위생을 철저히 하세요. 양치질 3분, 혀 닦기, 치실 사용까지요. 여섯째, 아침 혈압을 재고 기록하세요. 일곱째, 이른 아침엔 가벼운 스트레칭만 하시고 고강도 운동은 오전 늦게나 오후로 미루세요. 여덟째, 밤에 이른 8시간 충분히 주무세요. 아홉째, 당뇨와 고지혈증을 관리하세요. 열 번째, 금연하시고 절주하세요. 여러분, 뇌졸중은 예방할 수 있는 병이에요. 오늘 배운 내용을 실천하시면 뇌졸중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어요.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어요. 내일 아침부터 시작해보세요. 아니, 내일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결심하세요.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처음에는 한두 가지만 실천하셔도 돼요. 그게 습관이 되면 하나씩 더 추가하세요. 오늘 배운 내용 중 가장 와닿은 한 가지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다짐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동기부여가 될 거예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되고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돼요. 더 많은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뇌졸중 전조 증상과 골든타임 대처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지만 매일 아침의 작은 실천이 10년, 20년 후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꿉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여러분은 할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